야, 이거 뚫려 이거?
모르겠어.
일단 던진다. 뭐야?
뭐?
뭐야?
아, 많이 맞았어.
야?
오른쪽에 많이 맞았어.
야,
상황이요.
나도 죽음, 나도 두 명, 세 명?
아, 나 뒤짐.
어디 가지? 딴 데 가는데?
사장님 위치 어디 있어요?
그래서 가만히 있어 거기서. 딴 데 갔거든요. 저희가 왔던 건 알고.
제가 오겠습니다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갈 거야 그냥.
빨리 내려와.
아니,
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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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뛴다.
Scav, scav. 네.
얘 말고도 소리 나는데?
뒤졌어.
어우, 죽었어?
사장님 이쪽 풀숲으로 와요. 풀숲으로.
씨발.
아, 쐈다. 뒤쪽, 내 뒤쪽, 제 뒤쪽, 그 위에.
이쪽 올라오면 저희 위치 알죠? 그 사장님 뒤로 뺐어요?
어? 예. 네. 버스 뒤임 저.
그래서 오는 거 누구? 오는 거 누구?
오는 저 아니에요?
네.
어떻게 됐어요? 다 죽었어요?
뭐야, 총쏜 거 누구?
저 조임. 있다, 위 있었음.
그 scav 먼저 돌리고 있을게요.
저희 곧 탈출함.
아니야, 우리 곧 탈출해.
사장님 쏜 거죠?
아, scav다.
와, 씨발.
어디 어디 어디?
화재가 발생하면 우리는 건물 밖으로 대피를 해야 하는데요.
네, 보이지 않지.
네, 여기.
불의 크기와 연기의 양을 보고
공조도 못 가는 거야, 저?
제 쪽으로 와요.
무서워졌어.
뭐야?
주변의 안전이 확인되었다면
오므라졌다고, 오므라져.
대피 방향은 화재 지역과 반대 방향으로 하고.
아, 뜨거워!
아, 뜨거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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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체력 채우고 갈래.
다른 뒤졌는데요?
뭐야?
아이 미친 새끼.
태어났어요?
아니요, 위에 있어.
어디 있어요? 저희 군.
5층이구나.
왜 다들 탈출하려고 그래?
선생님, 잘 지내요, 여기서.
이거 가져가면 안 돼, 이거?
공룡.
牧師。
아, 태워.
예.
자, 인터뷰 합시다, 인터뷰.
<laughs>
예.
자,
코난님 친구한테 존댓말.
물어보세요.
재미없다, 꺼져.